멀리 가지 마십시오. 중고차연구소 김경명입니다. 오늘 주일날인데요. 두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하는데 오랜만에 색다르죠. 생계형 차입니다. 생계형 포터 더블캡. 포터가 전기차 또 나오고 그 다음에 엘피차 나오죠. 경유차가 환경 때문에 현대 기아에서 다 라인을 없앴잖아요. 그래서 경유차가 좀 비싸요. 포터가 많이 올랐더라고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생계형 차량 별로 안 했는데 이게 세 번째인가 역대급으로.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 친구가 직접 타던 차량인데 또 화물차가 필요 없게 돼서 어, 승용차를 가져가면서 이 차를 팔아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어, 리뷰를 시작했는데요. 어, 보니까 차 뭐 키로수도 짧고 타이어도 새 거고 또 골드에다가 사, 상당히 좋네요. 아무튼 뭐 생계형이니까 혹시나 필요하신 분 있으면 또 일 등 하셔야죠. 자, 꼼꼼히 또 스펙과 설명을 해드릴게요. 포터투 씨알디아이 더블캡 초장축 골드고요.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이천십육 년 형식이고 키로수가 무려 칠만 팔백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저 오토가 아니고 수동입니다. 수동. 요즘에 뭐 수동도 화물차 같은 경우는 오토보다도 수동이 옛날에 많이 팔렸고 또 수동뿐이 없었잖아요. 근데 오토는 기름이 좀 많이 먹더라고요. 자, 청색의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아시죠? 삼박자 앞에 프론트 패널하고 양쪽 펜다, 요 본네트까지 안에 쑥 들어가지는 않았으니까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, 큰 사고는 안 났다고 하더라고요, 친구가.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네요. 오, 녹도 없고. 자, 그럼 외관 꼼꼼히 설명을 해드려야죠. 앞에 라이트도 보세요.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죠. 그리고 뭐 앞에 돌방 문구 스크래치 기스 하나 없고, 안개등 여기가 습기가 좀 있네요. 습기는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은 깨지거나 백화 현상 없고, 반바도 딱 나와가지고 멋이 있죠. 그리고 기스 까진 건 없고요. 단차도 볼까요? 양쪽 단차는 없습니다. 윈도우도 뭐 잘 돼 있고, 앞유리도 보시면은 뭐 돌방, 큰 돌방 없고요. 모래 맞은 자국만 보이는데요. 휀다, 휀다도 뭐 깨끗해요. 지금 상품화 돼가지고. 그 다음에 앞문, 앞문도 포터 골드죠. 날파리가 여기 하나는 보이는데 투톤이고 아주 깔끔하죠. 깔끔하고 백미러도 뭐 깨지거나 기스난 거는 없고, 접이식에 접이식, 타이어 새 겁니다. 그리고 휠캡도 뭐 기스 하나 없네요. 깨끗하고요. 뒷문, 뒷문도 날파리, 모기, 파리가 없고, 발바지까지. roof rack 이런 데는 뭐 조금씩 실이 있는데요. 선 바이저도 있고 안테나도 돼 있고, 뭐 외관 깨끗하죠? 이 정도면. 적재함도 볼까요? 적재함도 보시면은 철판 깔려있죠? 녹슨 거 없이 뭐 이 정도면 양호하죠. 타이어도 뭐 뒷타이어인데 스노우 타이어, 스노우 타이어까지 딱 올려놨습니다. 제가 드릴게요. 뒷타이어는 뒷타이어 새 거예요, 새 거. 와, 상태 좋죠? 휠캡도 기스 까진 거고, 주유구는 이제 안에서 열어야 돼요. 열어야 되고, 그리고 외관도 적재함 외관도 뭐 그렇게 기스 까진 거 하나도 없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장축이죠. 뒤에도 볼까요? 뒤에 뒤에도 보시면은 현대 백삼십삼 마력 씨알디아이죠. 그 다음에 대로등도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요. 그다음에 발바지 밟고 올라가는 거고, 이런데 이제 고무도 다 쓰여있죠. 양쪽 세 개. 그리고 뭐 돌방 문콕 스크래치는 없고 기스도 하나 없네요. 또 이쪽 적재함도 보시면은 이쪽 적재함도 여기가 조금 들어갔네요. 문콕, 이런데 문콕도 있네요. 벌이죠, 벌. 벌 있고, 타이어도 뭐 새 거고, 휠캡은 여기 조금 쓸렸네요. 그리고 고무도 돼 있죠. 위에도 적재함도 깔끔하고요. 그 다음에 캡! 캡도 뒷문, 뒷문도 여기가 날파리는 하나 보이는데 터치한 자국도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. 그 다음에 발바지도 있고, 투톤 여기가 뭐 묻은 거 조금 떼네 떼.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가 하나씩은 있네요. 여기 하나 있고, 투톤 깨끗하죠. 타이어 새 거에 휠캡도 뭐 여기 조금 쓸렸고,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는 거 없고, 선 바이저도 있죠. 그 다음에 휀다 이쪽도 괜찮고요. 자, 이 차량 보세요. 외관, 타이어, 뭐 적재함 아주 깨끗하죠. 별은 뭐 일곱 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썬팅도 여기 모래 맞은 자국 몇 군데는 보이네요. 그렇지만 교환할 정도는 아니고요. 도어 트림도 약간의 사용, 사용감 보이죠. 때는 좀 먼지 때는 조금 보이죠. 보이기는. 도어등 들어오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, 미니 스피커도 있네요. 윈도우 스위치 네 개, 손잡이도 뭐 기스 까진 거 없고, 이런 데 조금 사용감 보이죠. 그 다음에 우드도 있고, 컵홀더, 컵홀더, 스피커도 뭐 이런 데 조금씩은 먼지 때는 보이지만 뭐 이 정도면 양호하죠. 뭐 이게 이제 접이식 백미러예요. 그리고 백미러 조절 스위치, 시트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, 안에 잠깐, 아, 저쪽에서 좀 설명해 드릴까요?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. 기능도 좀 설명해 드려야지. 시동도 걸어보고, 키로수가 칠만 팔백오십사 킬로미터, 엔진 소리는 뭐 끝내주고요. 핸들도 뭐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, 핸들 리모컨도 있어요. 리모컨도 있고, 여기는 컵홀더, 이것도 제끼면 올라가고요. 브이디씨도 있고, 그 다음에 시가잭 십이 볼트, 에어컨 수동이고, 열선, 열선 핸들, 열선 시트, 여기는 접이식 백미러, 내비게이션도 잘 나와요. 내비게이션도 잘 나오고요. 하이패스 정품도 있고, 안경지, 뭐 승용차 보험 비슷하죠. 실내등 다 잘 들어오고, 다시방도 보면은 깨진 거 없고 까진 거 없이 아주 에어백도 있네요. 에어백. 그리고 우드도 보세요. 기스 까진 거 없죠.
어, 내비 잘 나왔는데, 어, 동양. 자, 후방 카메라. 어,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, 오, 엄청 깨끗하네, 선명하게. 아, 기아 들 때는 이걸 올려서 앞으로 내야 돼요. 이게 후진입니다, 후진. 아시죠? 매트도 뭐 기본이고. 자, 그 천정도 뭐 이 정도면 깨끗해요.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. 뒤에도 보시면은 뭐 도어 트림 똑같죠. 뭐 건축하는데 그런 데서 사용한 게 아니라 그냥 고운 얌전하게 일한 그래서 자가용용으로 쓴 그런 차량입니다. 도어 트림도 깔끔하고요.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윈도우 스위치도 작동 잘 되고 손잡이도 까진 거 없죠. 여기가 조금 기스 위에는 괜찮고요. 이런 데도 뭐 볼트 풀린 자국 하나도 없고, 매트도 이제 기본이고, 가죽 시트 보세요. 가죽 시트도 깔끔합니다. 찢어지거나 까진 거 해진 거 없고 먼지때도 없고 천정도 이상 없고요. 자, 그러면은 또 엔진 수리, 엔진 수리는 여기서 이제 드려야 되는데 이 정도면 제가 검증된 겁니다. 그리고 혹시나 계약하시면은 제가 또 리프트 떠서 아니면 우리 지정 공업사에서 또 전화 한번 드릴게요. 이 정도면 엔진 수리 좋은 거예요. 포터는 고장날 일 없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앞에서 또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. 후진. 오, 카메라가 그냥 기똥차네. 엔진 미미, 뭐 미션 미미, 당연히 뭐 미미는 없, 이거는 수동이기 때문에 미션이 이상 있을 리는 없지만 반클러치. 자, 보면은 디스크 삼발이가 달아요. 그러니까 반클러치만 안 쓰면은 이 단 출발해도 됩니다. 포터는, 화물차는 이 단 출발해도 되고, 자, 뭐 한번 시운전 한번 해 보면은 아주 뭐 하체도 뭐 이상이, 요즘에 진짜 화물차들이 힘이 좋아가지고 고속주행에서는 오히려 화물차가 더 빨라요. 달리다 보니까 화물차들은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. 자, 시운전은 그래도 해드려야지. 또 하체 소리가 나나 안 나나 또. 자, 여기는 이제 이 단으로 올라가 보자. 이 단은 충분합니다. 힘이 좋아요. 그리고 이게 몇 단이 육 단까지 있네, 육 단. 그다음에 하체 잡소리 나나 안 나나 한번. 오, 야, 진짜 옛날 화물차들은 틀리죠. 승차감도 좋고. 전기차하고 요즘에 엘피지 차량이 뭐 새 차가 나오니까 경유차가 또 단종됐잖아요. 많이 올랐어요. 이 정도면 뭐 진짜 싼 거예요. 싼 거. 선착순입니다. 자, 하체도 잡소리 안 나고 또 달려보겠습니다.
브레이크도 에이비에스도 있는데 잘 들어요. 모듈 이상 없고 달리면서 자, 브레이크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이 아주 좋죠. 승차감도 좋고 힘 좋아서 잘 나가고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, 짐 실으면은 더 이제 안정감이 있죠. 야, 잘 나가죠. 요즘에는 수동 하는 사람이 별로 없기는 한데 그래도 또 수동만 또 고집하는 분들도 계시죠.
약 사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네, 무거운 짐 실는 사람들. 직선 코스 밟아보겠습니다. 잡소리 찌걱찌걱 소리 나는 거 없고, 오, 잘 나가네요.
약 삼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.
Alignment 밸런스도 이상 없고 깜빡이도 잘 들어오고. 자, 이 차량 주행 성능은 진짜 흠잡을 데 없습니다. 합격입니다. 이상무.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이 차량 가격은요, 제가 팔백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보니까 우리 딜러분들 사이트 보니까 천층 만층이에요. 막 천만 원 나가는 것도 있고 구백오십 나가는 것도 있고. 근데 제가 이거는 친구 차량이니까 좀 싸게 해야만이 우리 구독자님 좋아한다고 해서 네, 팔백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. 이 등 의미 없다 했죠? 이런 차는 일 등 하세요. 일 등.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일 등이죠. 생계형은 더, 더더군다나 일 등 해서 가져가셔야 됩니다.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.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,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. 자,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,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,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